유입이 많아졌어. 그 중에 한 명이라고. 뭘로 유입이 되는 거지? 요즘 몬베베 유입 많아. 활동이 끝났는데. 뭐지? 몬스타엑스 근데 저 유튜브 그 알고리즘 한몫하는 것 같아. 몬베베 해피투게더 문득 보고 입덕했는데. 아, 우- 그런 웃긴 거 보고도 입덕이 되는구나. 맞아, 보고 싶죠는. 아, 근데 알고리즘 진짜 무서운 것 같아. 막 이런다니까요. 기현이, 기현이가 예를 들어 막 이래요. 야, 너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거 하는 거 영상 봤냐? 그러면 저 아니, 안 봤는데. 그래서 어, 야, 이거 이래 진짜 재밌어. 그래서 아, 진짜? 이러면서 그날 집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집에 가가지고 핸드폰 키잖아요. 그럼 딱 그 영상 나와. 소름 돋아. 십 단금의 입덕 완료다. 아, 자꾸 십 단금이네.